봅시다. 966번. 자, 1보다 큰 자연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가 있는데 fx라는 게 있어. 이 fx가 2025 뭐냐 x 2025제곱을 x 2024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런 거거든. 그럼 fx를 좀 봐보면 어떻게 생겼는지 좀 봐봐. x의 2025제곱을 x의 2024제곱 빼기 x로 만든 거잖아요. 지금 이걸로 나눈 거잖아. 이렇게. 몫이 있었을 거예요. 맞아요? 그 다음에 나머지가요. 바로 적히지 않냐 얘들아? 얘가 너네가 이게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아서 그랬구나. 얘가 있잖아. 사실상 인수분해가 완벽하게 된다. 잠깐만. 나도 풀어놓은 지 하도 오래돼서요. 마이너스 x. Fx를 구해야 되거든요, 지금. 잠깐만. X. 이렇게 하자. 어차피 몫은 뭔가 이렇게 좀 나눗셈식으로 적어가지고 하기에는 2025제곱이 너무 많죠. 그쵸? 그래서 약간 항등식처럼 좀 풀어낼 거야. 좌변과 우변이 좀 같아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뭐 먼저 맞춰줄 거냐면 얘가 2025제곱이에요. 그지? 그러려면 여기 지금 x의 2024제곱이 최고차수거든? 그리고 최고차의 계수 1이잖아요, 지금. 그쵸? 그래서 얘의 몫의 후보가 x예요. 맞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적는다면 얘는 몫이고요. 이렇게 적는다면 x의 2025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생기지 않냐, 지금? 그치? 우변이 이렇게 만들어져 버렸단 말이야. 그지? 그럼 좌변이랑 똑같으려면 플러스 x제곱이 필요하지 않아요? 됐어요? 어차피 내가 얘로 나눌 거지. 2024제곱, 즉 나머지는 2023제곱 이하이기만 하면 돼요. 맞아요? 오케이? 그래서 2023제곱 이하이긴 하죠. 그죠? 그래서 나머지가 그냥 얘로 딱 떨어집니다. 알겠어요? 이렇게 항등식으로서 좀 풀어낼 수 있어야 돼. 됐니? 그러면 얘가 지금 fx죠. 이제 집어넣어서 계산하세요. 알겠죠?
이 나머지 찾는 게 아마 어려웠을 거예요. 이해하려고 노력해봐. 알겠지? 자, 969번 한번 봐요. F2가 지금 4라고 주어져 있고 임의의 실수 xy라는 말이 모든 실수 xy라는 말이랑 똑같습니다. 알겠어요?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다 성립해 이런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F0은 0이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너네 이거 한번 해봐. 여기 2인 거 주어져 있잖아. 그치? 그러면 나 x에다 2 집어넣고 y에다 0 집어넣을래. 그러면 이 식에서 F0이라는 숫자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면 F2는 F2 플러스 F0 이렇게 된단 말이야. 맞아? 그러면 F2가 지금 4예요. 여기가 4예요. 이렇게. F0 얼마 그래서? 0입니다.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저 식이 항상 성립하는 거예요. 이렇게 때려 집어넣으면 됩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F-1이 마이너스 2냐고 지금 물어봐 놨네. 그럼 나 이 마일을 좀 찾으면 되거든, 결국은. 일단은 마일을 찾기 위해서는요, 1을 좀 찾을게요. 왜 1을 찾냐면 F0을 내가 방금 구했거든. 알겠어? 그러니까 F1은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얘가 2라는 거 가지고 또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F1이 먼저 접근성이 있기 때문에 1, 1, 1, 1 집어넣어서 F2는 2F1 이렇게 풀어낼 수 있겠죠. 그러면 F1이 지금 2죠. 그죠? F1이 2고 이거랑 얘 가지고 이제 F-1 찾으면 돼. X자리에 마일 집어넣고 Y자리에 1 집어넣자. 그럼 여기에 F0이 만들어지지. 그지? 그러면 결국은 F0은 F-1 더하기 F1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때려 집어넣어서 찾는 거야, 그냥. 오케이? 그러면요, 마이너스 2가 맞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게 성립하냐고 물어봤어, 지금. 그러면 선생님 그냥 y 대신에 x를 좀 집어넣어 볼게. y 자리에 x 집어넣어 볼게. 그렇게 된다면 여기가 f2x는 2fx예요. 맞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y 대신에 2x 좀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f3x는 fx 더하기 f2x 이렇게 적을 수 있죠. 맞아요? 근데 f2x가 위에서 뭐라 했어? 2fx라 했잖아. 그럼 얘가 3fx 이렇게 적히지 않냐? 그지? 얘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게 성립할 것 같지 않아요? 실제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너네가 n의 끝이 어딘지 모르잖아. 하지만 이러한 규칙이 있는 얘잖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디귿번도 맞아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됐어요?
여기 질문이 없었나? 52쪽 봐요. 52쪽 이거 되게 어려워하는데 얘들아. 그냥 ABC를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거든? 근데 얘가 항등함수여야 돼. 항등함수가 뭐야? 나를 집어넣으면 내가 나와요. 알겠어요? 나를 집어넣으면 내가 나오는데 ABC는 서로 다른 상수래요. 그럼 얘들아 나 그냥 A 여기다 주고 B 여기다 주고 C 여기다 줘버려. 상관없어. 알겠어? ABC가 뭐 순서상이 정해져 있나요? 아니요. 어떤 숫자인지 알아요? 몰라요. 하지만 서로 다른 숫자인 건 알아요. 그죠? 그럼 내가 A를 집어넣으면 1이 나오는 거야 지금. 그지? 그러면 나를 집어넣으면 내가 나온다며. 그럼 A값 얼마? 1. 됐어? 그 다음에 여기는 B를 집어넣으면 3B-8이 나오는 거거든? 그지? 그럼 B는 3B-8로 풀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지? 자, B는 얼마?
4.
4. 이렇게요. 알겠어요? 마찬가지 C도 집어넣으면 C제곱 마이너스 8C 플러스 14가 C인 거잖아요. 항등함수예요. 항등함수의 성질. 그죠? 나를 집어넣으면 내가 나와요. 오케이? 이대로 하면 돼요. C값 아마 여기서 두 개 나오겠지? 하지만 6보다 크거나 같은 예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993번도 봐요. 얘들아 여기 보면 X에서 X로의 함수야. 지금 정의역의 원소의 개수 5개예요. 맞아요? 그 다음에 공역의 원소의 개수도 똑같이 5개지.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맞지? 근데 3, 4, 5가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그럼 1, 2는요? 아무 때나 가도 상관없죠? 맞아요? 1, 2는 그냥 가기만 하면 돼. 오케이? 이렇게. 나 원래 그림 잘 그리는데 좀 못생기게 그렸죠? 3, 4, 5 있잖아. 얘네들은 그냥 순서가 딱 정해져 있지. 내가 만약에 3, 4, 5에 대응하는 원소들을 이렇게 뽑았다고 쳐봐. 이렇게 뽑았어. 그럼 F3은 누구예요? 무조건. F3이 제일 작아야 돼요? 1이죠. 자, F4는요? 무조건 4여야 되고 F5는요? 5여야 돼요. 그럼 너네는 이 3, 4, 5를 배정해 줄 때 어떻게만 해주면 돼? 뽑기만 하면 되지 않아? 순서는 지네들끼리 알아서 배정될 거라고요. 알겠어? 그러니까 뽑기만 하는 거. 뭐 써요? 경우의 수. C, C, C. C 쓰면 되죠? 그죠? 아, 그렇지. 5개 중에서 일단 3개 뽑을 거야. 그러면 알아서 3, 4, 5가 배정될 거라고. 이제 다 골랐어, 3, 4, 5는. 알겠어? 됐어? 그리고 1, 2는요? 1은 갈 수 있는 경우가 총 몇 가지입니까?
1 갈 수 있는 거 총 몇 개, 몇 가지예요? 아니에요. 두 개 아닙니다. 얘 1대1 함수라는 말 없어요. 1대1 대응도 아닙니다. 그러지 않아요? 그냥 함수의 개수예요. 그러면 1이 가는 거 몇 개야? 몇 개? 5개. 5개고 2가 갈 수 있는 거? 5개예요. 그냥 여기 원소 중에 아무 때나 뻗어도 되잖아. 상관없잖아. 그거 함수잖아 그냥. 맞지? 그래서 1 보내고 2 보내면 돼요. 이렇게. 됐니? 5C3이 뭐예요? 5 곱하기 4를 2 곱하기 1로 나눈 겁니다. 계산 안 되면 외우세요. 아직 C 안 배운 친구들도 있어서 알려줬어. 자, 995번 봐요. 자, F가 1대1 대응이라고 지금 문제에서 나와 있고요. X가 어떤 정의역의 원소이면 그런 원소에 대해서 X 플러스 fx는 홀수래요. 오케이? 그럼 얘들아, 이 x 플러스 fx라는 경우가 총 두 가지로 찢어지지 않냐? X가 짝수일 때는요, fx의 값이 뭐여야 돼요, 무조건? 이 값이 홀수여야 된대. 그럼 fx 값이 뭐여야 돼요? 홀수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x가 만약에 홀수였으면요? Fx는? 무조건 짝수죠. 됐어요? 이러한 규칙이 있는 거야. 그러면서 1대1 대응이어야 돼. 봐봐. 1, 2, 3, 4 이렇게 있고 1, 2, 3, 4 이렇게 있잖아. 근데 x가 짝수야. 그럼 얘네 둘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지. 그러면 이 fx는 무조건 뭐가 나와야 된다고? 홀수가 나와야 된다고. 홀수가. 알겠어? 그지? 그래야지 이 규칙이 위배되지 않잖아요. 주원이 이해되니? 응. 그러면 얘 둘 중에 하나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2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 몇 가지? 두 가지. 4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 몇 가지? 한 가지요. 그죠? 맞아요? 왜요? 1대1 대응이니까요. 얘가 얘 찐뽕했으면 이제 이건 못 가. 못 간다고. 한 개밖에 안 남잖아. 그러면. 맞지? 그래서 이 경우에 지금 두 가지 나옵니다. 그럼 이 경우도 한번 생각해봐. 앞에 게 이해 안 됐으면 다시 들어요. 자, 홀수예요. 오케이? 자, fx가 짝수로 간대요. 됐어요? 근데 1대1 대응이어야 돼. 자, 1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 몇 가지? 두 가지. 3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 한 가지. 둘이 동시에 일어나니까 2 곱하기 1 해줄 거죠? 그쵸? 얘 두 가지예요. 맞아요? 그러면 이게 함수가 만들어지는 건 동시에 만들어지는 거잖아. 맞지? 동시에 진행이 되는 함수죠? 그래서 2 곱하기 2 해서 4가 나오게 됩니다. 됐니? 경우의 수 문제죠. 이 함수 개수는 솔직히 경우의 수 문제야. 자, 이 996번도 한번 봐요. 996번 보면 봐봐, 일단은 x에다 마삼 먼저 집어넣어보자. 어차피 정의역 저거 딱 3개밖에 없거든요. x가 마3일 때 이 식이 성립하죠, 지금. 맞아요? 즉 f 마3은 f3이랑 같아요. 맞죠? 그리고 x가 0일 때 한번 생각해봐. 그러면 f0은 0이지. f0은 f0이야. 맞아요? 그죠? 그 다음에 x가 3일 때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f3-f 마3은 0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f3이랑 f 마3이 같다는 게 나와요. 이거랑 얘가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럼 얘 무시하세요. 그냥 똑같은 말인데. 너네가 생각해야 되는 건 이제 딱 두 가지 이거. 얘랑 얘요. 오케이? 자, 이 말 뭔 말이냐면 내가 F 마3의 원소를 골랐어. 그러니까 마3이 갈 곳을 골랐단 말이야. 그 고르는 가지가 몇 가지예요? 이렇게 있었는데 이 마3이 어떤 하나의 원소로 대응이 될 거예요.
네.
이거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맞아요? 세 가지가 총 될 수 있죠? 얘, 얘, 얘 중에 선택하면 되잖아. 맞지? F 마3이 갈 수 있는 거 세 가지에 하나 골랐어요. 그럼 세 가지. 그 다음에요. F0이 갈 수 있는 거 혹시 몇 가지예요?
세,
세 가지죠.
네.
그냥 상관없이 세 가지 아니냐? 그치? 세 가지. 그 다음에 얘 그냥 골랐어. 아무거나 고를게. 아무거나 나 이거 고를게요. 상관없잖아요. 1대1 대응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F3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세 가지.
아니야.
두 가지.
아니야.
한 가지.
다 찍으세요. <laughs> F3이 갈 수 있는 건요. 무조건 한 가지밖에 없어요. 왜요? 이 식이 성립해야 되니까요. F-3이 이미 골랐잖아. 골랐으면 거기로 가야지. 선택권 없어 얘는. 알겠어? 쌤 F3이 먼저 선택했을 수 있잖아요. 그럼 F-3이 선택권이 없는 거지. 그러지 않아? 이해돼 얘들아. 이 문제 중요하다. 이해돼요? 그러니까 3은 어차피 F-3이 고른 예로 갈 거니까 한 가지입니다. 됐어요? 그래서 총 9가지가 나올 거예요. 이해되니? 이해돼요? 1003번 봐요.
이거 한번 보자, 얘들아. G1이 지금 3인데 F 합성 G가 G 합성 F를 만족시킨다는 거거든? 오케이? 이거야, 이거. 근데 너네 지금 뭐 알고 있냐면 F가 대응되는 값들이 각각 얼마인지를 싹 다 알고 있어요. 문제에서 주어진 거예요. 그지? 이거를 이용해서 G2가 대응되는 값이랑 G4가 대응되는 값을 찾아내는 거예요. 이해하려고 노력해라. 알겠지? 함수 개념이 잘 안 잡혀있는 아이들도 계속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 아니거든. 같이 생각해. 자, 그러면 너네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일단은 G1이 주어졌단 말이야. 그러면 나는 이 식 자체에다가 x는 2를 집어넣어 볼래. 일단 집어넣어봐. 왜냐면 내가 G1이 주어졌거든. 얼만지. 그러면 그대로 집어넣어보면 F3은 GF1 이렇게 되지 않아요? 이거 계산되니? X에다 1 집어넣는다 했지. G1이 3이라 했죠. 여기요. 됐어요. 그 다음에요. fx 자리에다 1 집어넣는 거죠. 그대로 x자리, 모든 x자리에 1 집어넣으면 돼. 이 식이 될 거야, 그러면. 그지? 자, 그러면 f3의 값이 나오게 되거든. f3의 값이 2예요, 지금. 맞죠? 2로 대응되고 있고요. f1의 값도 알잖아요. 4로 대응되고 있죠. 맞아요? 자, 그러면 G4가 F2라는 결론을 이끌어내버린 거야. 알겠어? 이해되니? 나 이해 안 됐어. 괜찮아. 다시 또 봐. 얘 지금 이제 x는 2 한번 집어넣어 볼게. X는 4 집어넣읍시다. 왜냐면 내가 G4를 알거든. 알겠어? G4가 얼마인지 방금 구했으니까 4 집어넣을 거예요. 자, 그러면 F의 G4가 들어가는 거야. 여기에 4가 들어가는 거라고. 그러면 G4가 방금 2라고 구했죠? 여기가 2인 거지, 그러면. 맞아? 자, 그러면 F2는 G, F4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자, F4 또 어디로 가는지 압니다. 3으로 가요. 그지? 응. 자, 그러면 F2도 지금 1로 가고 있고요. 1은 G3이네요. 맞아요? 자, X에다 3 집어넣으면 뭔가 G2가 나오겠다. 너네가 해라, 이거는. 알겠지? 이해 안 되면 이 영상 찾아서 다시 보세요, 좀. 오케이? 별로 어려운 내용 아니다. 자, 1006번도 좀 봐요. 1006번 보면 fx 지금 나와 있고요. Fx를 합성한 게 x-2로 나눠 떨어진대요. 이 말 뭔 말?
일단 한번 적어볼까 그냥? X제곱 마이너스 a거든 fx가. 그러면 f에다 fx 집어넣으면 식이 이렇게 되잖아. Fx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잖아. 제곱하고 a 뺀 거예요. 그냥 연산이. 알겠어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a에다가 제곱하고 a 뺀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얘가 x-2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것은 결국 x-2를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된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즉 여기 x자리에 2 집어넣으면 0 된다는 소리 아니야? 맞니 민규야? 자, 그러면 4-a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가 0 된다는 소리죠. 나눠 떨어지니까요. 됐니? 자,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9a 플러스 16이 0이 되겠죠? 그죠? 얘 인수분해 해보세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죠? 그러면 a의 값 어떻게 구해요? 근의 공식? 그러면
A 이거 A분의 B 그치?
근과 계수의 관계. <laughs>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는 거 맞습니다. 문제 봐봐 얘들아. 너네 여기서 막 a의 값 굳이 구할 필요 있어 없어? 어차피 합 구하라 했잖아. 맞지? 합 구하라 했죠? 그러면 a분의 b니까 얘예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됐어요? 1008, 1009까지 하고 좀 쉴게요. Fx 지금 나와 있고 gx가 f를 세 번 합성한 거거든? 세 번 합성한 거예요. 그랬을 때 얘의 최소값이랑 최대값이 지금 나와 있네요. 그럼 얘들아, 이거 연산이라니까 연산의 연속이에요 지금. 내가 봐봐. 얘 자체가 지금 이 f에 들어갔어요. 알겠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배 한 다음에 a 더하면 되잖아. 맞아? 자, 그러면 여기까지 가요. 마이너스 2배 한 다음에 a 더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지금. 머릿속으로 계산해도 되는데 눈에 보이게 하려고. 알겠어? 자, 그럼 얘가 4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 맞나요? 그럼 마찬가지로 얘가 통째로 지금 f에 또 들어가는 거거든? 얘가 통째로가 누구냐면 4x 마이너스 a가 들어가는 거야. 알겠어? 근데 f의 연산이 뭐? 마이너스 2배 한 다음에 a 더하기 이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다가 또 마이너스 2배 한 다음에 a 더하기 하면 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결국 gx라는 게 마이너스 8x 플러스 3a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됐어요? 얘들아, 그랬을 때 얘 봐봐. gx의 최소값 최대값이래요. 얘 감소함수예요. 1차함수라고. 그러면 b부터 4까지 최대값은 여기예요. 최소값은 여기입니다. 함수값으로 풀어줘요. 그냥. 너네 이때까지 1차 함수 했던 거 똑같다. 알겠어요? 1009번도 봐요. 자, 합성함수의 치역이 지금 0보다 크거나 같대. 치역이라는 건 완전한 y값이야. 알겠어? 자, 그랬을 때 봤더니 얘가요, 아래로 볼록인 함수예요. 맞아요? 아래로 볼록인 함수인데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a거든. 맞지? 마이너스 a죠. 그죠? 근데 얘가 x가 0보다 작은 쪽에서만 그려질 거야, 그래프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얘가 만약에 x축이, 뭐래, y축이 이렇게 있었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이 2차 함수는 요렇게 그려지겠죠. 여기만 그려질 거 아니야. 0보다 작은 쪽만 그릴 거니까요. 맞아요? 근데요, y축이 만약에 여기 있었다 생각해보세요. 여기 y축이 있었다 생각해봐. 그러면 이쪽이 이렇게 그려질 거거든? 뭔가 경우가 좀 다르죠, 지금? 좀 많이 다르게 나오지? 그래서 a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랑 좀 나눠서 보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일단은 얘의 축의 방정식인 마이너스 a를 기준으로 좀 보자고요. 마이너스 a라는 얘가 지금 왼쪽에 있었을 때 볼게요. y축 기준 왼쪽에 있었을 때요. 오케이? 그러면 얘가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졌겠죠? 맞아요? 여기가 마이너스 a. 됐니? 그리고요, 얘네 y절편은 5로 똑같죠, 지금? 그죠? 5로 똑같으면 이렇게 될 거예요. 직선으로. 됐어요? 여기에 좌표가 5겠죠? 오케이? 나 fx 그린 거야, 단순하게. Fx 그렸어요. 그 다음에요. 마이너스 a가 오른쪽에 있었을 때 한번 봐보자. 마이너스 a가 오른쪽에 있으려면 함수가 지금 이런 식으로 그려졌겠죠? 2차 함수가. 맞아? 여기가 x는 마이너스 a요. 그리고요, 이런 식으로 그려졌겠죠? 여기가 5예요. 여기가 5. 됐어요? 나 이거 f 그린 거다, f. 이거 그릴 수 있어야 돼. 2차 함수랑 1차 함수 너네 그릴 수 있잖아. 그거 그냥 0에서 쪼개진 것 뿐이야. 알겠지? 그 다음에 gx 한번 봐봐요. 내가 결국은 어떠한 함수를 좀 파악을 해야 되냐면 g에다가 f 집어넣은 거, 그 함수를 파악을 해야 되거든. 즉 f에다가 g의 연산을 입힌 거예요. G의 연산이 뭡니까?
플러스 5예요. 5를 더했어요. 맞아요? 자, 그러면 저 fx 그래프에서 y축의 방향으로 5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 아니야? 그냥 5를 더한 거니까? 그지? 그러면 G 합성 F는 이제 여기가 10으로만 바뀌면 돼요. 맞아요? 그죠? 5만큼 올려버렸다니까? 그래프를 통째로. 됐어? 됐지? 나 일부러 X축 안 그린 거 보이죠? 너네 항상 그래프 그릴 때 X축, Y축 막 긋고 있는데 X축, Y축 제발 그리지 좀 마세요. 필요하면 그리세요. 알겠어요? 그래프 개형만 좀 봐. 나 Y축 필요해서 그렸어. 그죠? 그랬었을 때 치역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대. 그럼 얘들아, 여기는 치역이 여기서부터 여기 위에 얘네들이 치역 아니냐? 맞지? 근데 얘는 여기서부터가 치역이죠. 맞아요? 함수값이 나오는 곳이 치역이에요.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근데 여기는요, 10 이상인 거 아니야, 그러면? 그치? 그러면 아하, 얘 조건이 위배되네. 왜요? 얘는 치역이 10 이상이니까요. 됐어요? 오케이. 그럼 얘겠네요. 심지어 얘가 y는 0이어야 돼. 그래야지 치역이 0 이상이 될 수 있으니까요. 즉, 마이너스 a에서 얘는 x축에 접해요. 알겠어요? 즉, 여기다 마이너스 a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0이어야 돼요, 무조건. 됐어? 마이너스 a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 0이에요. a 값 두 개 나오거든. 그 중에서 마이너스 a가 음수인 거 찾아주시면 됩니다. 즉 a가 양수인 거 찾아주면 된다는 소리야, 알겠지? 여기까지 보고 쉬었다가 봅시다.